유튜브 속에 삶이 있다가 아니라 삶 속에 유튜브가 있다. 선물 같은 방송 박근아티비의 박근아입니다. 최근에 저희 딸이요, 저보고 엄마 탈을 써보는 건 어때? <laughs> 라고 해서 깜짝 놀랐죠.
진짜요?
예. 그래서 왜 탈을 써야 되냐 그랬더니 엄마 요즘은 펭수가 대세래. 근데 펭수가 왜 인기가 있겠어? 엄마 탈을 써서 그래. 라고. 엄마 유튜브 재밌기는 한데 음, 탈이 필요한 것 같아. 라고 해서 아, 아, 네, 정말 탈을 써야만 하나? 유튜브 노출을 어떻게 하나에 대한 여러 노하우들을 공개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요. 제가 또 그걸 봤잖아요. 보고 또 어떻게 귀가 팔랑귀니까 다 시도를 해봤어요. 웬만한 건 다 해봤어요.
뭐 노란색을 입으면은 <laughs> 노출시켜준다. 노란 글자가 노출이 된다. 그리고 태그를 뭘 해야 된다. 또 유명인이 뭐 들어가야 된다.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이슈가 되는 것들을 말하면 좋다 해서 해봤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유튜브는 그런 호락호락한 곳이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또 어떤 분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유튜브는 밀어주는 사람이 있다.
내가 임마 너그 서장이랑 임마.
어? 특히 유명 연예인들은 밀어준다. 저는 어떤 사람? 준 연예인. <laughs> 보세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요, 그렇게 의욕이 꺾일 수가 없어요. 사기가 저하됩니다. 유튜브 세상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서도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윗선에서 끌어주고 밀어주고 저 사람 별로 능력 없는 것 같은데 나는 맨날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는 왜 빛을 못 보고 이러는 걸까 라고 하시는 분들, 여러분 저와 함께해요. <laughs> 제 삶이 그랬거든요. 보면 어, 해보긴 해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노출 안 시켜주더라고요. 여러분 구독자 수 보면 아시죠? 저의 유튜브는 한결같이 이렇게 좋아해주는 분들이 아주 천천히 함께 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너무 감사한 건 조회수가 참 일정해요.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만 본다라는 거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느 날 갑자기 노출이 확 됐다? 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그죠, 실장님?
그렇더라고요.
네. 삶이 저도 누군가가 끌어주고 막 이렇게 이끌어주고 그러면은 기대 심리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더 잘 풀리겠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 보면 노력형인 것 같아요. 어, 로또 같은 거 되지 않아요. 어디 가서 행운권 추첨 같은 것도 안 돼요. 여러분 돼요? 전 진짜 안 돼. 그래서 늘 다짐해요. 아, 그냥 정말 노력해서 내가 내 힘으로 하나하나 일궈 나가야 되겠다. 그러다 보면 너무 감사하게 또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는 분들이 생겨나기는 하는데요. 그러나 저에게는 이게 어, 갑자기 어느 날 빵! 이거는 없더라고요. 예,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빵! 이런 건 없어요. 저랑 함께 시작한 네 분이 있는데요. 이 네 분도 중도 하차하신 것 같아요. 더 이상 업로드를 하지 않더라고요. <laughs> 보통은 시작할 때 기대 심리가 있어요. 아, 여기서 내가 이렇게 좀 되겠구나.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면서 사기가 저하되고 더 이상 안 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런데 저는 많은 분들이 무엇을 시작할 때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저를 보셔라. <laughs> 꽃도 시기가 다 다르더라고요. 일찍 피는 꽃이 있고 강제로 하우스에서 일부러 피게 해서 끌어줘서 촥 펴는 꽃들이 있는가 하면 저처럼 야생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스스로 딱 피어나는 그런 꽃, 아직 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런 즐거움이 있어요. 이렇게 조금 오랫동안 <laughs> 일궈내서 하나씩 하나씩 손에 쥐는, 로또는 아니지만 천천히 가질 수 있는 이런 즐거움이 또 있거든요. 거기서 나온 통찰력들도 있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 혹시라도 어, 여러분 삶에서 뭔가 기대 심리가 너무 있었는데 그렇게 녹록치 않고 나를 좀 끌어주는 사람이 없고 노출시켜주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저와 함께 하실게요.
아,
<laughs> 네, 제가 위로 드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제가 위로를 받아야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불현듯 왔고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 어떻게 꿋꿋하게 어, 어느 날은 꽃이 피겠구나라는 생각하면서 어, 유튜브 속에 삶이 있다가 아니라 삶 속에 유튜브가 있다.
명언 제조기, 요즘.
그렇죠. 너무 멋있죠.
응.
이 말을 제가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하승진 선수가 엔비에이 시절에 팀원한테 그랬대요.
아,
밥은 안 주냐라고 하니까 밥을 왜 주냐? 밥은 집에 가서 먹어라. 너무 신기했다는 거죠. 우리나라의 국가대표 스포츠 선수들은 숙소 생활을 하고 거기서 밥을 먹고 거기서 자는데 그곳 사람들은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집에 가서 잠을 잔대요. 너무 신기했대요.
음, 음,
그러고 보니 그런 거죠. 이 농구라는 게 삶 속에 농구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거지 농구 속에 삶이 있지 않았던 거죠. 네. 그래서 저도 유튜브를 떠올리면서 그랬어요. 한때는 마치 이게 전부인 것처럼 잘해보자 막 이런 게 있었습니다만 아니요. 생각을 조금 바꿔봤어요. 아, 유튜브가 전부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삶 속에는 유튜브가 있다라고 하면 훨씬 즐겁게 대하게 돼요. 좀 즐겁지 않아요?
음.
좀 편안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우리 실장님 보지도 않고 저렇게 리액션하는 편하고 선물 같은 방송 박근아티비. 예, 여러분 조금 위로가 되셨나요? 새해 출발부터 뭐가 잘 안 이루어진다라고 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메시지를 오늘 전달해봤습니다. 선물 같은 방송 박근아티비의 박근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